후드를 격침시키고 프린스 오브 웨일즈를 격퇴시킨 비스마르크와 프린츠 오이겐은 전투 이후 계속 남쪽으로 항해를 계속했고 최종 목적지는 프랑스였습니다. 비스마르크는 전투에서의 손상으로 속도가 줄어있는 상태였고 영국 해군의 상징인 후드를 잃어서 심기가 매우 불편한 영국 해군에 그야말로 모든 힘을 동원한 추격을 뿌리쳐야 하는 형편이었습니다. 비스마르크와 프린츠 오이겐은 계속 위치가 영국 해군에 알려지고 있었는데요. 덴마크 해협 전투에 들어가기 전부터 독일 함대를 따라다니던 중순양함 서포크와 노포크, 그리고 프린스 오브 웨일즈까지 세 척이 계속 뒤에 붙어서 따라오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독일 함대의 위치는 스캐퍼 플로우를 떠나서 비스마르크를 잡으러 오고 있는 항공모함 빅토리어스와 전함 킹 조지 5세를 주력으로 한 영국 함대에 계속 알려졌는데요. 비스마르크의 속도가 영국 함대 속도보다 아직도 약간 더 빠르다는 사실을 안 영국 함대에서는 비스마르크의 최대한 접근에 항공기로 어뢰 공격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페어리 소드피쉬는 1936년에 영국이 도입한 어뢰 공격기인데요. 주로 함상 공격기로 사용되었으며 2차 대전 내내 쓰여지다가 독일 항복 시점에서 퇴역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구형 복엽기이고 조종석도 외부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고요. 반면에 일본이 1937년에 취역시키고 비스마르크 해전 약 7개월 뒤인 진주만 기습에도 쓴 소드피쉬와 똑같은 종류의 항공모함 탑재 뇌격기인 97식 함상 공격기는 최고속도가 시속 약 378km로 소드피쉬의 230km를 크게 능가했고 항속거리도 978km로 소드피쉬의 840km보다 더 우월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2차 대전 초반에는 영국이 일본보다 항공기를 이용한 해전에 준비가 잘 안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모 빅토리어스의 소드피쉬 부대는 용감히 비스마르크 공격 준비에 들어갑니다. 1941년 5월 24일 밤 영국 항공모함 빅토리어스는 비스마르크를 계속 추적해 약 200km 지점까지 도달했으며 소드피쉬 뇌격기 9대와 호위기들을 발진시킵니다.
빅토리어스의 소드피시 부대 중에서 실제 어뢰 공격을 해본 조종사는 거의 없었고 야간 이착함은 더더욱 어려운 정도였는데요. 빅토리어스의 소드피시 공격대는 야간 공격의 불리함을 극복하고 비스마르크의 한 발의 어뢰를 명중시키고 전부 무사히 돌아옵니다. 비스마르크도 큰 피해는 없이 복구되었지만 이 소드피시 뇌격기들은 다음에 또 등장합니다. 이 와중에도 영국 순양함들은 비스마르크를 계속 따라가면서 위치를 보고하고 있었는데요. 5월 25일 새벽 3시 비스마르크를 뒤따라오던 영국 중순양함들이 비스마르크를 놓칩니다. 영국 순양함들이 유보트를 피하기 위해 회피기동을 하던 도중 비스마르크가 레이더 범위 밖으로 나가서 다시 안 돌아온 것인데요. 이때 프린츠 오이겐은 재급유를 위해 비스마르크와 떨어진 이후여서 독일 함대 전체가 영국 해군 레이더에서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영국은 전 해군이 초비상에 걸려서 비스마르크가 있을 만한 위치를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영국 해군은 비스마르크가 프랑스로 가기로 한 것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비스마르크는 전투보고를 무선으로 독일로 보내는데요. 영국에서 감청에 성공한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다시 비스마르크의 위치를 계산해서 다시 영국 함대에 보냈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위치 계산에 착오가 생겨서 비스마르크가 아이슬란드 쪽으로 간다고 결론 내린 것인데요. 이때 영국은 독일 공군 암호를 해독해 비스마르크가 프랑스로 온다는 것을 알아냈고 다른 여러 정보를 이용해 비스마르크의 진짜 목적지가 프랑스라는 것을 결국 파악했지만 이미 이전에 잘못된 정보로 토비 제독의 함대는 이미 7시간 정도 다른 방향으로 항해를 하는 바람에 사실상 비스마르크가 프랑스에 도착하기 전에 따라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프린츠 오이겐은 이미 수송선단 공격을 위해 비스마르크와 떨어질 것을 명령받고 사라진 상황. 이제 비스마르크를 잡을 영국 해군의 마지막 희망은 항공모함 아크로열을 중심으로 남쪽에서 다가오는 포스 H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프랑스에서 발진한 독일 유보트와 항공기의 엄호거리 밖에서 해내야 했습니다. 이때 당시 영국 북아일랜드에는 미국제 카탈리나 비행정을 영국에 지원하고 이를 훈련시킬 미국 인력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비스마르크가 프랑스로 도피하기 직전이었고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게 되자 영국에서는 카탈리나기를 프랑스 쪽으로 보내 비스마르크를 찾게 합니다.
이 카탈리나 기에는 당시 명목상 중립국이었던 미국 장교 한 명이 탑승하기도 했는데요. 5월 25일이 지나고 26일 오전 10시 30분 정찰 중이던 카탈리나 항공기가 프랑스 브레스트항 북서쪽 약 1280km 지점에서 비스마르크를 발견합니다. 비스마르크는 현재의 속도로 항해한다면 하루도 안 돼서 독일 유보트와 항공기들의 엄호를 받을 수 있어서 훨씬 유리했는데요. 이것은 영국 함대가 최대 하루 안에 비스마르크를 잡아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거의 다 귀환해서 적에 발견되어 버린 비스마르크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